자, 오늘의 할 게임은 이스육, 제 최애 게임, 최애 게임이에요. 자, 가자. 앞에 스토리는 스킵했어요. 대화가 너무 많아갖고. 아, 대화. 역시 이런 대화는 싫어. 대화 존나 길어. 아마 스토리가 아닌가? 시작에서 저장하자. 여기 마을. 점프가 S키고 J키가 점프하네. 레벨업 해야 돼, 여기서. 알피지 게임이야, 거의. 아마 여기걸 스토리가? 어, 스토리상 이거 아니, 여기 아니네? 가는 길에 잃었다. 소리가 너무 높아. 조금만 더 높이자. 브금이 너무 높아. 오케이, 여기까지. 착착착, 착착착, 탁탁탁, 탁탁탁, 탁탁탁탁, 탁탁탁, 탁탁탁, 탁탁탁. 여기서 체력 회복 좀 해야겠다. 체력 회복 여기서 하고, 아이템 상인 가서 아이템 상인 한테 가서 말을 가서 쇼핑을 한다. 산다. 갑옷을 사야 돼. 갑옷을 입어야 돼. 갑옷을 입고. 이 스토리 너무 길어. 과연 몇 분 만에 하루 만에 다 깨긴 한데 이거. 점프해서 점프킥 레벨업 컷, 컷.
컷 하고. 길이 여기 아니었나? 여기도 길이 있어. 점프, 점프. 얘는 건드리면 안 돼. 얘 존나 세. 아, 피 육이나 깎여? 실화냐? 내려와, 이 새끼야. 딱대. 내려와, 이 새끼야. 오, 치명타. 아, 존나 파, 존나 파. 형님. 자, 레벨업. 컷. 컷, 컷, 컷. 따따따라따. 따따따라따. 컷 시키고, 점프, 점프, 점프. 앞에 길이 있어. 여기까지 오고, 생명의 샘에서 피, 피 채우고. 어, 여기 아니네? 아하, 잠시만, 스토리상 여기가 아니라고? 이게 오래, 너무 오랜만에 와서 스토리를 까먹었나? 저리가, 저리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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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점프. 여기 길이 하나 있고. 아이, 여기 뭐 있었는데? 아, 꿀 있지?
하나 마시고 피 하나 얻었고 달려요 달려요 달려요. 어, 이거 스토리상 여기가 아니라고? 아, 저기겠다. 그러면 이쪽 길이네. 따 따라다다다다다다다. 오마에와 뭐 신데르. 달려 달려 점프 점프. 아, 아, 피 오십 깎이네. 개 같은 것. 나 왜 이렇게 약해? 좀 죽어라. 체력이 왜 이렇게 많냐? 저 퇴폐 안 시켰어요. 저 퇴폐 안 시켰어요. 저리가. 퇴폐 안 시켰다고. 퇴폐 안 시켰다고. 퇴폐 안 시켰다고. 퇴폐 안 시켰다고. 아마 보스를 오래 보스, 보스를 아마 오래왜 찍어야 잡을 수 있는 걸로 들어보는데. 형님! 오지 마요, 형님. 착, 착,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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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레벨업하고 피해주고. 그래서 더는 시간 끌지 말아야겠다. 와, 씨, 야속하게 몇 명이 오는 거야. 더는 시간 끌지 말자. 바로 잡고 점프에 들어서 아마 여기 와서 길이가, 오, 길이가 끊어졌다고 뭐 대화를 할 건데. 그렇지. 대화 여기서 하고 차차차차차차 길이 끊겨졌다고. 오드 족장. 오드라고? 오드가 또 무슨 족이야? 아, 또 말을 걸었다. 크발 크발. 아, 점프해서 대화를 하고 대화하면 <clears throat> 치명타 잘 뜬다. 감히 어디서 하늘에서 날 치고 있어. 타타타타타.
체력이 얼마나 있길래 나. 몇 렙이야 지금? 사 렙이네. 오 렙 찍어야 돼. 자, 레키로 가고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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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 렙에 찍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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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야? 얘 왜 있냐? 어머, 아저씨, 이런 곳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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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 저쩌고. 기본이 셈이라고 하는데 우리 네다족, 네다족이라고 하구나. 정령 치료하는 거 맞네. 오래만 찍고 달려. 점프, 점프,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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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또 또 독에 걸렸어. 아, 미친. 미치겠네. 잡고 돌아서 돌아서 치기. 한 번씩 떨어져 이 새끼야. 점프. 요마자모 레벨업이다. 됐다. 오래 찍었다. 오래 찍었으면 됐어. 오래 찍었으면 이제 스토리 보러 가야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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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기서 엔피씨 만날 건데 여기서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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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여긴가? 어? 엔피씨 없네? 여기 아닌가? 엔피씨? 스토리? 첫 버스하고 두 번째 버스만 잡고 가려고 했는데. 오마에와 뭐 신데이르. 아! 독이 안 걸렸다. 나이스. 뭐 이게 도구 있지 않았어? 여긴가? 아, 여기 있네. 약 처먹고 달려. 일단은 아마 스토리가, 아, 생각이 안 나네. 이쪽이 아닌가? 스토리. 찾았다. 찾았다. 뭔가 뭐 나, 나갈게. 저기서! 저기서란 말이야. 저기서 이 나쁜 놈아. 저기서 나쁜 놈아. 오늘은 이십으로 올라왔어. 아마 스토리상 여기 있건데. 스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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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리 보고 싶어요. 아마 이제 슬슬 달리면 보스가 나올걸? 자, 등록해야 돼. 열애 등록하자, 일단은. 자, 보스 잡으러 갑시다. 보스. 달려, 달려. 컷! 첫 보스만 잡고. 보스만 잡자. 다 무시, 다 무시, 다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어, 부금이 없다. 보스 잡아야 된다. 간다. 후루룽. 나왔다. 땅, 땅, 땅. 가자, 첫 보스. 띵. 딱대. 첫 보스다. 어, 잠시만, 잠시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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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부터 불, 불 쏘면 어떡해. 점프. 또 불 쏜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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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형님! 아따. 점프 피해주고. 힐 먹고. 점프 피해주고. 저, 아, 씨발! 너무 아파요, 형님! 살살 좀 해줘요. 아, 체력 채우고. 아, 난 죽었어. 오마이와 뭐 신데르. 컷. 컷. 어씨! 야! 머리 떨어졌는데도 체력 따라, 아, 어이가 없네. 칼이 끊어졌고, 잡았고, 큰 부상 없다고 말했다. 죄송해요. 오해, 오해하고 있었네요. 뭐뭐뭐 어쩌고저쩌고. 칼이 끊어졌네? 이런 젠장? 뉴욕 와가 내 기억으로! 무슨 한 방에 죽어. 개사기야. 자, 대화. 아, 더 스토리가 너무 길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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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겠니? 아저씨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칼 받으러 가야 돼. 스토리상 칼 받으러 가야 돼. 자, 칼 받으러 가지롱. 저 칼 줘. 할배 빨리 칼 줘. 칼 줘라고. 칼 줘. 리발드. 일단 첫 칼. 칼 받았고. 말이 많아. 나보고 꺼지라는 거야, 이 말에서. 달려가. 나보러, 나보고 이 말에서 꺼지래. 방법이 없지. 뭐 꺼져야지 마. 나보고 싫다는데.
나무 꺼지란데. 어. 자, 빨리 줘. 빨리 빨리 팔찌 줘. 팔찌. 팔찌 달란 말이야. 팔찌. 공격이 올, 공격력이 올라가더라? 팔찌가. 나무 조각 팔찌. 아마 공격력이 올라갈걸? 팔찌 받고. 어, 공격력 방어력이 다 올라가네. 첫 칼 받았고. 이 칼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되게 시켜야 돼. 보석으로. 공격력 오면 삼십육? 나이스. 레벨 하나 더 올리자. 왠지 불안하다. 레벨 하나 더 올려야 될 것 같다. 쟤를 못 잡을 것 같으면 그 다음 보스가 또 있는데 그 다음 보스 잡기가 너무. 와, 이십사 공격력이. 아, 컷. 컷. 내려와 이 새끼야. 뚜뚜뚜뚜뚜뚜뚜뚜. 끝나고. 자, 육 렙. 오늘은 여기까지 찍어야지. 일 편은.